수업을 듣던 도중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옛날 귀족들은 지금의 씹덕들이구나. 자, 보세요. 대부분의 귀족들은 일반인과는 다른 삶을 삽니다. 씹덕들도 마찬가지죠. 우선 패션 센스가 남달라요. 일반 서민들은 평생에 한번 입을까 말까 한 옷을 이 두 부류는 매일같이 입고 다닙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 두 부류는 모두 미적 감각이 매우 뛰어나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Yes.
많은 조각상들을 구매하여 집에다 전시해두고 감상하는 것을 즐기며 그림을 수집하는 것에도 흥미가 있어 이 또한 감상하는 것을 즐깁니다.
Yes.
게다가 저급한 시민들은 이 아름다운 미술을 이해할 수 없어 하며 이상한 곳에 돈지랄을 한다면서 그다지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지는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굉장히 교양이 넘치시는 분들입니다. 귀족이라고 한다면 모두 예의 바르고 홍차를 즐길 것 같으며 가끔가다 홍차에 독이 들어있어서 독살을 당하지만 당시의 기술력으로 독을 판별해낼 수 없어 의문사라는 이름으로 매장당한 뒤 그 억울한 영혼이 이승에 남아 자신의 저택을 지키며 본인의 억울함을 풀어줄 사람을 나타나기를 기다리지만 다들 귀신을 보고 겁을 먹어 몇 세기 동안 방치되어 있다가 어떤 간땡이 부은 놈이 억울함을 풀어주고 마침내 저승으로 간다는 그런 이미지가 있습니다. 씹덕들도 마찬가지죠. 자신이 좋아하는 캐릭터를 연구하고 생각하며 그 누구보다 더 잘 이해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 얼마나 창작자에게 있어 뿌듯하고 기분 좋은 일일까요?
Yes.
정말로 엘레강트합니다. 즉, 귀족은 씹덕입니다.